안녕하세요. 행운을 주는 제이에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항과 지지, 어, 차트에서 선 긋는 거를 처음에 주식을 하신 분은 선을 도대체 어디다 그어야 될지 모르는 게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거고, 좀 하다가 보면 아, 저항이 뭐고 지지가 뭐고 그거를 이제 뭐야, 뭐야 본능적으로다가 습득을 해, 한다고 해야 되나? 본능적으로 습득을 합니다. 본능적으로 계속 차트 보고 하다 보면, 그리고 자기가 연구도 해보고 그러면, 그래서 저항과 지지는 만약에 단타를 치거나 짧게 먹고 나올 거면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반드시. 제가 활동하는 카페가 어, 여기 거북이 주식 카페인데요. 일단 제가 요거를 케어랩스란 종목을 제가 이런 차트가 제가 좋아하는 차트만 해서 조회수가 한 일만인데 이렇게 기분 좋아서 이게 영웅문이 날아가는 줄 알고 어, 안 날아가서 그래서 요거를 이제 만 원을 돌파하면 슛이 나올 거라고 이렇게 글을 남겨드렸었는데요. 이 종목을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케어랩스 이월 사일날 어, 제가 카페에 글을 올렸고요. 이월 사일날 이렇게 봤을 때 우선 일 탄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일 탄에서 공시도 받고 어, 했으면 이제 매출액, 영업이익, 그 다음에 부채 비율 일 탄에서 공부한 것처럼 유동비율, 당좌비율, 부채 없고 유보율 빵빵하죠. 어, 재무 쪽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럼 그 다음에 이제 공시도 받고 공시도 크게 문제 없었고, 그리고 이제 차트를 차트에서 이제 저항과 지지. 쉽게 저항은 뭐냐면 위로 올라가기에 어, 매물대가 거의 쌓여 있는 건데 거기를 이제 뚫으면, 거기를 어, 저항을 뚫으면 쉽게 더 올라갈 수 있는 어, 상승 범위가 더 높은 거고, 지지 라인을 만약에 이탈을 하면 그만큼 하락할 확률이 높은 거예요. 근데 지지 라인을 받쳐주면 거기가 바닥의 확률이가 높은 거고, 그렇게 쉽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처음에 이거를 보시면 선을 여기다가 월봉상 선을 여기다 그어야 될지 또 여기에 그어야 될지 여기에 그어야 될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렇게 쭉 보시면 여기서 가장 이렇게 선을 딱 보면은, 저는 제가 선을 긋는다고 하면 저는 여기가 아니라 여기다 먼저 선을 그어요. 여기다가 선을. 그래서 이 종목을 어 여기가 만 원 정도였거든. 만 원. 그래서 이 종목을 처음에 월봉상으로 했을 때 만 원을 돌파해야 된다고 했던 부분이 어, 요, 여기, 여기 한 만 이천 원 정도 되죠. 그래서 여기가 지금 이렇게 보면 여기가 가장 의미 있는 자리거든요. 만 칠백 원이 지금 아직 못 들었고, 일단 전 이, 이 당시에 구천구십 원이었고, 구천구십 원에서 여기가 이제 만 원대라, 그래서 만 원은, 만 원은 무조건 갈 거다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보시면 이월 사일날 어, 구천구십 원에 이런 차트에서 만 원은 구십구 퍼센트 갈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은 만 사천 원까지 가야 된다고 했던 종목이고요. 이 만 사천 원은 월봉상으로 했을 때 어, 여기거든요. 여기. 물론 여기가 이제 마지막 적이지만 이렇게 봤을 때 월봉상으로 여기가 이제 만, 만 사천삼백 원, 만 사천삼백 원이 저항이에요. 저항. 그리고 여기서 이제 지지라인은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여기까지 밑에 빠지지만, 그렇지만은 받쳐줘야 되는 라인은 요 음봉 다음에 요 자리. 그래서 칠천구백 원, 거의 팔천 원, 팔천 원, 팔천 원을 지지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월봉상으로 했을 때 거의 바닥권이고, 봤을 때 그리고 저항 자리를 이제 돌파를 해주는지, 그럼 주봉도 같이 봐주고, 주봉도 이렇게 봐주면 주봉도 역시나 박스권 형태를 어, 띄워줬습니다. 여기까지 계속 이렇게 띄워줬고, 그리고 일봉상으로, 일봉상으로 했을 때는 제가 <clears throat> 만 원을 이야기했던 게, 저기서는 월봉상으로 했을 때는 만 삼백 원이 저항 라인이었지만 일봉상으로 했을 때는 요 거래량 터지고, 요 거래량 터지고 요, 요 윗꼬리, 윗꼬리까지는 충분히 먹을 수 있지 않나 해서 말씀드렸던 거, 이 가격이 만 백 원이 만 백 원. 그럼 여기서 만약 차트를 선을 긋는다고 하면 여기 지금 여기가 만약에 없다고 가정을 하면, 예를 들어서 여기라고 했을 때 이월 사일이 어디가, 어디 사일, 이월 사일, 삼일, 사일, 여기겠죠? 여기 여기라고 했을 때 이제 지지라인을 어디다 거줘야 되냐면 여기는 아니고 요, 여기 보시면 여기 선 보면 여기 저가, 저가가 칠천육백팔십 원이잖아요. 칠천육백팔십 원. 그럼 여기를 만약에 깨면 대충 선 이렇게 그으면 돼요. 이렇게 딱 거보면 이 저점을 이, 이 여기가 저점이잖아요. 저점을 이제 선을 딱 봤을 때 이 저점, 이 저점을 여기를 안 깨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를 안 깨고 그리고 이렇게 저점을 오른쪽에 좀 높아지는 그림, 이거를 이제 짝꿍댕이 패턴이라고 하거든요. 예. 만약에 여기를 깬다고 하면 하락할 확률이 높은 거예요. 여기가 지지라인이기 때문에 여기가 지지예요. 여기가 지지라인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저항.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만 원은 제가 간다고 했던 게 여기가 저항이기 때문에 만 원만 돌파해주면 이 종목은 움직일 거다 이야기를 했던 거고요. 지금 봤을 때 이렇게 내려갔죠. 이거는 뭐 주-, 하락을 해서 구천 거의 평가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만 삼백 원을 뚫었는데 좀 아쉬운 거는 여기서 이제 어떤 거래량이 더 나와줬어야 돼요. 원래 한 이 정도까지 더 나와줘, 나와주고 강한 장대 양봉으로다가 뚫어졌으면은 더 효과가 날 건데 지금은 어, 그 정도 수준까지는 아니에요. 아니기 때문에 선을 그을 때 이거를 어다, 어디다 그어야 될지 모를 때는 당연한 겁니다. 처음에는 이 선을 어디다 그어야 될지 몰라요. 여기다 그어야 되나 여기다 그어야 되나 여기다 그어야 되나. 가장 의미 있는 어, 그리고 이게 매물대거든요. 매물대, 매물대 있고 이 가장 의미 있는 자리를 여기를 이 자리를 이제 돌파를 몸통이 강하게 하면 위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높은 겁니다. 상당히 높고 지금 이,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어, 이대로 이젠 다시 이거를 이제 다시 지지라인 잡으려면 여기 보시면 저가가 얼마였냐면 구백사, 아, 구천사백이십 원이에요. 구천사백이십 원. 그러면 이제 이 종목은 한번 이렇게 횡보하다가 오른 종목은 항상 여기를 잡아줘야 됩니다. 여기를 단타를 치다가 만약에 들어가셨다고 해도 이제 지지라인은 여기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지지라인이 아니라 여기가 지지라인이 되는 거예요. 왜냐? 한번 거래량이 나오고 올랐기 때문에 구천, 어, 구천사백이십 원. 근데 지지라인을 깰 수도 있기 때문에 구천사백 원 정도를 넉넉하게 잡아주는 거고, 그랬을 때 만약에 여기를 이탈 안 한다. 그럼 매수 자리는 어디예요? 구천구십 원이잖아? 팔천, 천. 아, 대충 여기죠? 대충 구천구십 원이니까 현재 지금 만 삼백 원이니까 만약에 여기 구천, 아, 구천사백이십 원, 사백이십 원짜리를 이탈을 하면 익절을 해야 되는 거고, 만약에 밑에서 잡는다고 해도 만약에 여기 자리를 이제 여기가 지지라인이 되는 거예요. 여기 지지라인이 되고 다시 저항은 어디냐? 여기죠, 여기. 예, 요 꼭대기 만 오백 원.
다시 이제 만 오백 원. 이 종목은 이제 만 오백 원을 뚫으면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만 오백 원. 만 오백 원. 그리고 만약에 만 오백 원 또 뚫었다. 그럼 만 오백 원을 지지, 어, 지켜준다. 그럼 여기가 다시 지지라인이 되는 거고, 다시 또 위로 뚫고 올라간다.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또 <clears throat> 거기가 또 저항이 되는 거고. 그래서 지지와 저항은 이렇게 쉽게 보시면 돼요. 어떤 종목이든 거의 다 비슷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어, 선을 그을 때 어디다 그어야 될지 처음에는 아마 몰라요. 지금 제가 설명을 드려도 아마 이해를 못 하실 거예요. 당연한 거고요. 그거는 뭐 당연한 거니까. 계속 보다 보면 자동으로 이게 선이 그어져요. 어, 선이 어디까지 여기 만약에 이 종목을 선택을 한다고 하면 여기 라인을 깨면 그때는 이제 버려야 되는 종목이고, 아니면 좋은 종목이라고 하면 오히려 사야 되는 자리지만 웬만해서 좋은 종목은 여기를 웬만해서 깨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여기 라인 다시 월봉상 만 오백 원이 지금 여기쯤, 야, 여기 여기쯤 네, 만 삼백 원, 여기 뭐야, 만 칠백 원 여기 정도 되겠죠? 이 자리를 이제 돌파하고 이제 몸통이 이렇게 돌파해주면 어디까지 봐요? 그 다음, 그 다음 저항은 이제 어디야? 여, 여기는 당연히 돌파하겠죠. 저 정도 돌파해주면 돌파한다 가고 간다고 보고 만 이천 원, 만 이천오백 원까지로 이제 목표가를 잡고 가고 다시 만 이천오백 원을 돌파를 한다. 그럼 다시 위로 다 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매도가를 잡는 거예요. 그냥 여기 돌파했다고 무조건 무작정 파는 게 아니라 힘을 보는 거예요. 이 힘을. 이 힘이 얼마나 강한지를 그렇게 보면서 판단을 해서 아, 얘는 어, 이, 이 종목은 어, 구천사백이십 원이 지지구나. 이제 지지라인 잡아줘야 돼요. 왜냐, 나는 여기서 샀, 나는 대체 여기서 사든지 여기서 샀으니까. 그리고 만약에 혹시나 위에서 샀다. 만약에 만 원에 샀다. 만 원에 예를 들어 단타를 들어갔어. 만 원에. 그럼 물려 있겠죠? 아, 만 원에. 만 오백 원, 뭐 만 사백 원, 아, 뭐 아니면 만 삼백 원에 들어갔어. 그러면은 뭐 약손실이겠죠? 약손실을 약수익이라고 했을 때 짧게 잡는다고 하면 이제 여기에 저가, 어, 여기 라인을 이탈을 하면 손절가를 생각을 해야겠죠? 손절가를. 이제 만약에 여기를 지켜준다. 그러면 당연히 들고 가야 되는 거고. 또 분봉상으로 이렇게 보면 이제 거의 한 십오 분봉이 음, 정확도가 좀 많이 맞는데, 이것들이 딱 보면 막 들어갔다. 그럼 여기, 여기, 여기가 의미 있는 자리죠. 여기. 여기 라인 이렇게 보면 여기가 또 박스권이에요. 박스권. 근데 여기는 이렇게 보면 저기를 이탈을 하면 안 되죠. 이렇게 봤을 때는 여기가 또 지지 라인이 되고, 그러면은 구천육백오십 원에 이탈을 하면 이 종목은 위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까지 빼고 지켜주고 다시 이렇게 계속 양봉이 나왔단 말이죠. 그러면은 힘이 아직, 아직도 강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또 다시 또 갭으로 다 또 올라갔고 때문에 종목은 뭐 아까 말씀드린 지지라인만 이탈 안 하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지지라인을 잡고 다시 저항이 어딘지를 보고 그 저항을 돌파를 강하게 하느냐 아니면 밀리느냐 그렇게 하면서 판단을 해서 선을 그으면 되겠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이해가 안 되는데 어, 다른 종목들을 한번 선을 쫙 가보세요. 가보고 그랬을 때 이제 내 생각대로다가 움직여지는지 그런 걸 보시면 쉽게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뭐 한섬도 만약에 본다고 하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제 지지라인 되는 거고, 그래서 제가 삼만 삼천 원 깨면 버려야 되는 종목이라고, 버리기보단 밑에서 다시 잡아야겠죠. 추세가 어, 저기 됐으니까. 그리고 여기 라인 돌파하면 다시 가는 거고, 이 종목은 이제 여기 라인이 이제 저항이겠죠. 이제 여기 라인 삼만 구천육백오십 원이 고가니까 고가를 이제 뚫어주면 이 종목은 이제 사만 원대로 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다가 저항과 지지를 선을 이렇게 끄면 되겠습니다. 그게 뭐 처음 보시는 분은 어 이해가 안 갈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계속 보다 보면 어떤 부분인지 이해를 좀 쉽게 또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런 식으로다가 저항과 지지 라인의 선을 긋기 때문에 참고하셨으면, 참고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